공장 한가운데서 알리는 컨베이어 벨트에서 쉴 새 없이 일하며 그의 몸은 땀으로 흠뻑 젖고 얼굴에는 피로가 가득했다. 그는 잠시 멈춰 은밀한 메모를 적으며 테러 음모에 대한 생각에 잠긴 채 속삭인다. 이것이 K 노동인가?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 공장 관리자가 소리칩니다. 서두르세요. 피로에 지친 알리는 압도적인 졸음에 굴복하며 손에 든 메모를 구겨버린다. 경찰서의 차가운 불빛 아래 알리는 웅크리고 앉아 있었고 그의 낡은 옷은 고난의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었다. 알리의 얼굴에 눈물이 흘러내리며 울부짖는 그의 서툰 한국어는 절망과 잊혀진 의도를 그려낸다. 상사가 돈을 안 줬어요. 게다가 저를 너무 때려요. 알리가 울부짖으며 그의 말은 삭막한 환경 속에서 메아리쳤다. 경찰관이 알리의 신분증을 확인하면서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난다. 그는 불법 이민자였다. 알리의 눈에 공포가 밀려들고 그의 상황의 무게가 그를 덮쳤다. 출발 게이트에서 알리는 앞으로 나아가고 그의 손은 묶여있고 그의 정신은 짓눌려 있습니다. 경찰관이 무시하며 중얼거린다. 테러리스트라니 말도 안 돼. 그냥 불쌍한 외국인 노동자일 뿐이지. 알리의 절망에 찬 목소리. K노동은 테러보다 더 무섭다. 그는 체념에 잠긴 채 무거운 발걸음으로 비행기를 향해 계속 걸어갔다. 그는 비행기에 탑승했고 그의 움직임에는 희망이 없었다.